진짜 이 틀딱들. <laughs> 야, 이 틀딱 스쿼드 어쩔 거야 이거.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<laughs> 실험체라 이러고 그냥.
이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빠져도 죽진 않겠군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군. 둥지 짓는 새도 아니고만 하자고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또 없을 텐데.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 하지 않았을 거라고. 자,
새 금지 구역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<laughs> 씨 진짜.
전장 예정지가 결정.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
어이, 이거 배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이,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현우 존나 무섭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잔챙이들.
아, 템 뭐야?
받아보라고!
아니 지금 존나 성장 잘했는데 한 명도 안 보인다 진짜 게임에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 누구도 내 앞에선 못 할랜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비켜, 비켜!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조심해, 위클라인 박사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
<laughs> 압수해?
안길도 꽤 달리는 맛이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거 오엑스 퀴즈야. 못 맞추면 죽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보안 콘솔 주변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잔소리는 집에서 듣는 게
전장을 지배했습니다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, 씨바 이게 늙은이들이지.
누군가가
<laughs> 노인정 어택 진짜. <laughs> 아, 이거지 시봉빵꺼 해냈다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이 틀딱들 어쩔 거야 그냥. 리헤다. 이런 슈발 해도 해도 마이를 하네. <laughs> 진짜 졸라 웃기네 그냥.
자비롭게 용서하라고. 어딜 도망가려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직 할 생각일 거야.
잔챙이. 이제부터
땅에서 이겼어.
어? 아니, 타이탄 한번 빨리 껴야 된다는 게.
슬슬 가자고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어딜 도망가려고? 와라, 와라. 받아보자. 멋진 집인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여기 지정되었습니다.
이 매그너스가 간다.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.
많이 터졌다.
자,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. 어딜 도망가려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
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잔챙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쉽지 않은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이스. 근데 테오도르 진짜 존나 세다 후반에. 아이 리아 너 진짜 폼 진짜 개 지렸다 그냥. 야 테오도르의 옷을 만드는 그 솜씨가 이게 재단하는 그 디테일이 그냥 <laughs> 야 그냥 이 쿠티리에 진짜 이거 처음 봤는데 테오도르가 가는 거 그냥 개맛있다. 아 이거 나도 좀 옷 좀 받았어야 했나? 매그는 무식해서 매그는 좀 cheap해 입맛이. 오히려 좋은 거 입으면 약해져 얘는.